무지를 인정하라. 독배를 든 철학자. 전쟁의 한복판. 평범한 시민에서 철학자로. 소크라테스는 기원전 사백육십구 년 무렵 아테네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석공이었고 어머니는 산파였습니다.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시작되자 소크라테스는 아테네의 보병으로 징집되어 여러 전투에 참여했습니다. 포티다이아 전투에서 그는 혹독한 추위에도 불구하고 절제와 인내를 잃지 않는 모습으로 병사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는 젊은 장교 알키비아데스를 위험에서 지켜내며 전우애를 보여주었습니다. 델리온 전투에서 아테네 군이 패주하던 상황에서도 소크라테스는 당황한 동료들을 보호하며 침착하게 질서를 유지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동료들에게 깊은 신뢰를 남겼고 훗날 그는 어려움 속에서도 의연하게 행동한 병사로 회고되었습니다. 전쟁이 소크라테스를 철학으로 전환시켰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는 참전 경험을 통해 인간에게 진정한 덕과 용기가 무엇인지 더 깊이 성찰하게 되었습니다. 전쟁의 극한 상황에서 체득한 그의 태도는 훗날 아고라에서 사람들과 대화하며 묻던 질문, 선이란 무엇인가, 용기란 어디서 비롯되는가로 이어졌습니다. 결국 전쟁터의 병사였던 그는 평범한 시민을 넘어 수많은 사람의 정신을 일깨운 철학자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질문의 예술, 소크라테스적 대화와 이성 중심 태도. 소크라테스는 강단에 서지도 책을 집필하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북적이는 시장, 체육관, 술자리에서조차 사람들을 붙잡고 물었습니다. 정의란 무엇인가? 참된 용기란 무엇인가? 행복은 어떻게 얻어지는가? 그의 질문은 단순히 정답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상대가 자신의 모순과 무지를 깨닫도록 돕는 질문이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를 산파술에 비유했습니다. 산파가 아기를 돕듯 질문과 대화를 통해 마음속 잠재된 생각을 낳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대화법과 태도에서 드러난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성적 논증의 중요성. 관습이나 단순한 경험에 의존하지 않고 철저한 논증과 이성적 근거를 통해 판단해야 한다는 태도. 무지의 자각. 나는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안다. 이러한 자기인식이 진정한 지혜의 출발점이라는 확신. 보편적 진리 탐구. 소피스트들이 주장한 상대주의와 달리 누구에게나 타당한 정의와 선에 대한 기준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제자와의 만남. 사상이 이어지다. 소크라테스는 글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끊임없는 질문은 제자들의 기록 속에서 불멸하게 되었습니다. 플라톤은 스승을 주인공으로 다양한 대화편을 썼습니다. 향연에서 사랑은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더 높은 차원의 아름다움과 선을 향한 영혼의 상승 과정으로 그려집니다.
이는 인간의 삶이 감각적 욕망에서 출발하더라도 이성을 통해 차츰 더 본질적이고 보편적인 차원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국가에서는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중심으로 철학자가 다스리는 이상국가의 구상을 제시합니다. 철학자가 왕이 되거나 왕이 철학자가 되지 않으면 국가는 제대로 서지 않는다라는 이상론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소크라테스의 변명에서는 사형을 선고받은 재판정에서 소크라테스가 자신의 철학적 사명을 변호합니다. 그가 평생 지킨 태도, 즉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고 진리 추구를 멈추지 않는 태도가 생생히 드러납니다. 또 다른 제자인 크세노폰은 회상록에서 소크라테스를 기록했습니다. 그는 플라톤보다 덜 철학적이고 더 실용적인 시선으로 소크라테스가 친구들에게 일상적이고 현실적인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좋은 아내를 택해야 한다고 조언한 일화나 까다로운 아내 크산티페와의 생활을 인내의 기회로 삼았다는 이야기는 후대에도 널리 회자되었습니다. 재판과 최후, 불의에 맞선 철학자. 소크라테스의 대화법은 끊임없이 아테네 권력자들의 무지를 드러냈고 결국 그는 기원전 삼백구십구 년 법정에 서게 되었습니다. 고발 내용은 도시의 신을 부정하고 새로운 신을 도입했다는 혐의, 그리고 청년들을 타락시켰다는 혐의였습니다. 오백일 명의 시민 배심원 중 이백팔십 명이 유죄, 이백이십일 명이 무죄를 선택하여 근소한 차로 유죄가 확정되었습니다. 법정에서 소크라테스의 태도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아테네라는 거대한 말에 붙은 등에라고 말하며 잠들어 있는 도시를 깨우기 위해 신이 자신을 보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모르는 것을 아는 척하는 무지라며 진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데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사형 판결 이후 소크라테스는 감옥에 수감되었습니다. 친구 크리톤이 도망칠 것을 제안했으나 그는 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정의를 말할 수 없다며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생애 마지막 날 아침에도 제자들과 함께 영혼의 불멸과 죽음의 의미를 진지하게 토론했습니다. 그는 철학자의 삶은 끝내 죽음을 준비하는 삶이라며 죽음을 새로운 탐구와 전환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마지막 순간 그는 차분히 독배를 마셨습니다. 그가 남긴 마지막 말은 아스클레피오스에게 닭 한 마리를 빚졌으니 갚아달라는 말이었습니다. 이는 죽음을 하나의 치유, 즉 삶의 고통과 병에서 벗어남으로 이해할 수 있다는 상징적 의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영원한 질문. 소크라테스의 정신은 오늘날에도 교육, 법학, 심리학, 그리고 좋은 민주사회란 무엇인가? 라는 고민 속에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가 재판정에서 남긴 검토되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다 라는 말은 지금도 귓가를 울립니다. 자기 성찰 없는 삶은 풍요로워 보여도 텅 비어 있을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또한 그의 재판과 죽음은 무지한 다수가 이끄는 민주주의의 위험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으로 기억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는 끝까지 법을 존중하며 탈옥을 거절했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음으로써 철학자의 신념을 지켰습니다.
그 모습은 지금도 공동체와 법, 그리고 개인의 양심에 대해 깊은 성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남긴 철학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신화보다 이성, 권위나 전통이 아니라 논증과 근거로 옳고 그름을 가리자. 무지의 인정, 내가 모르는 것을 솔직히 직시할 때 진정한 지혜가 시작된다. 실천적 철학, 질문은 지식 자랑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위한 길잡이다. 이후 소크라테스 철학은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를 거쳐 서양 철학의 초석이 되었고, 나아가 데카르트의 합리주의와 칸트의 계몽 철학에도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소크라테스가 남긴 질문. 가난했으나 정신적으로 누구보다 풍요로웠던 사람. 그의 사유는 가장 아름다운 빛이 되었습니다. 그가 우리에게 남긴 메시지는 놀라울 만큼 단순합니다. 당신의 무지를 인정하라. 이성으로 검토하라. 삶을 끊임없이 질문하라. 그렇다면 오늘 수많은 정보와 유혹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소크라테스는 어떤 질문을 던질까요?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그 삶, 그것이 너 자신에게 진실한 삶이라 생각하는가?